가자. <coughs> 와, 사람 많다. 자, 들어가자! 엘리니아 정거장에 오십 명 있대요. <laughs> 오십 명, 서른세 명, 뭐, 뭔데 이거? 가자. 딱대. 올라가고. 어? 저부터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어? 헤헤. 고마워요. 아. 어, 내다! 됐다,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빨리 잡고 나갈게! 빨리 잡고 나갈게! 뭐야? 잡았어. 나간다. 만통 챙겨. 가보자고요! 어, 됐다! 이러면 가면 되지. 이야, 선발 때 뭐고. 이야. 근데 사수님이 용, 대황 용기사 앞에서 고개를 안 조아리시네요. 좋군. 어, 아, 잠깐만, 아직 아니네. 아직 아니네요. 미안합니다. 뽑아야 돼요. 아직 아니네요. 이야! 용기사!
버스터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우왕 로어 씨. 예! <laughs> 잠깐만, 일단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한번 써보긴 할까? 한번 써보자. 간다. 주니어티 차렷! 차렷! 오케이. 수사하고 사냥 한번 해볼게요, 바로. 주셨으니까. 자, 자, 찍어볼게요. 어? 나 안 되는데요? 어? 왜 안 됨, 이거? 예? 아니, 내 버스터는요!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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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해보자. 자, 자리 잡아보죠. 자, 자, 프리들 한 마리씩 잡고. 자, 고고. 고고. 딸깍딸깍 맛있긴 하네. 잠깐만. 오 분에 오 점 오인데? 자, 엘나스로. 저 녹화 중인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린다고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지. 여기야, 여기야, 거기 아니야! 여기서 이, 이거 쓰는 거잖아, 이제. 와, 이거 괜찮을지도? 자, 오천으로 시작했어요. 한번 보자. 와, 경험치 미쳤는데? 제 개또라이급인데요?
잠깐만. 칠만 올랐는데? 칠만. 딴 분들은? 어? 저랑 차벌 둘이서 한번 해보실? 오 분만 재보자. 물약 빨면서 해야 되네 이러면. 그냥 이제 여기 이렇게 여기 잡고 여기 내려가서 이거 잡고. 어? 위에 닿는데? 어? 일 층에서 위에 닿음! 일단 한번 해보죠. 자, 젠다이. 자, 구만, 구만, 구만 칠천까지. 자, 구만 칠천까지, 구만 칠천. 이게 팔만 먹네, 거의. 이게 팔만 정도 먹네, 이렇게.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라삐님, 일 층에서 같이 샤레필 해주세요. 어어어어. 아니, 아니, 노노노노노. 이, 이 층 안 해도 돼. 내려오셈! 내려오셈. 내가 이 층 잡아줘. 일단, 그니까, 경험치만 재보자, 일단. 잠만요. 육천. 잠만요. 육만 먹네. 일 층 육만. 님들은요? 자, 방 방식 바꿔볼게요. 제가 버스터로 해볼게요. 네, 방금 로어. 이, 이 층 가서 샤레 사냥. 와, 버스터 존나 세긴 하다, 근데 진짜. 한 방에 죽을 뿐어.
와, 잠만. 와, 버스터 칠만 나옴. 칠, 버스터 칠만 나오는데요? 와, 진짜 버스터 존나 세다. 와, 미쳤다 이거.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여기로 오세요. 스쳐하고 있자. 아씨, 월코 구매해야 돼. 아씨, 그냥 김너글 치면 나와. 어? 아! 실수했다. 아씨. 이씨. 어. 어! 아, 나 진짜 이다. 아, 왜 명중률 물력 먹고 백이십을 맞출 생각을 했지? 아, 저는 병신임. 아씨, 이거 무조건 맞아야 되네. 버스터 느려가지고, 씨. 어? 어? 오늘 김너글 용기사 총평. 시동까지 다 해봤으니까 다 해봤죠. 로어 사냥도 해보고. 일단 로어 사냥 되게 피로도도 적고 물약값도 따로 안 듬. 근데 priest가 강제됨. 지인이랑 일 대일 득템 반띵 이런 거 아니라면 비추. 심지어 최고 경험치 효율이 왕관 휘날리며 팔만이라 득템도 별로임.
그 다음에 버스터 사냥. 얼골 이 최고 max 칠만까지 찍힘. 확실히 전에 슬블로 잡던 거보다 훨씬 잘 잡아. 밴컷이 됩니다. 제, 제 스펙 기준으로. 얼골 이에서 로어 사냥도 가능하거든요. 약값도 절 뭐냐 되게 안 들어요. 왜? priest랑 옆에서 같이 사냥하니까. 대신 경험치가 육만 정도다. 시동 확실히 셉니다. 용기사가 되게 잘 잡아요. 그런데 약값이 심알바 비까지 준다고 생각하면 백오십 알파예요. 결론! 용기사 개세다. 개떡상했다. 근데 돈 개많이 든다.